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콩나물국밥이. 또 왔냐고? 일단. 기다려봐. 먹어야죠. 예. 예, 먹어야죠.
오십팔 손손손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먹어 먹어 먹어.
뭐라고? 먹어야죠. <clears throat> 그쵸. 음식 남기면 죄받아. 돈 남기면 죄받지. 뭔 소리야, 이씨. 맛있게 먹고 있어요? <clears throat> 네, 맛있어요.
오십팔 손손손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장님 맛없대요.
아이씨. 지랄이냐, 이씨. 지랄이냐. 닥쳐라. 지진다, 지랄이냐, 이씨. 닥쳐라. 야, 닥쳐라, 그냥. 지진다. 닥쳐라, 이씨. 닥치라 했다, 닥쳐라.
예, 그 어떻게 그 사람은 아이유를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닥쳐라. 지진다.
우리 신랑은 정했던데.
동네라, 나 혼자밖에 없다, 그냥. <clears throat> 염장 지르지 마라.
오십팔 손손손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음.
공기밥 하나 더 추가 몇 개냐.
공기밥 하나 추가요?
오십팔 재미슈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사장님 콩나물은 유기농으로 키운 건가요?
백사십 개요. 예.
콩나물이 키가 좀 작은데 씻은 콩나물인가요? 안 씻은 콩나물인가요?
아이유 왜 싫어하지?
밥 하나 추가요? 백사십 개요. 예. 밥 하나 추가 백사십.
금손마스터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장님 여기요.
싸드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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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예, 아니에요.
오십팔 치유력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장님 소주 하나 주세요. 오십팔 재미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장님 여기 사이다 하나 추가요. 사장님 사이다 추가요 추가.
왜 그러냐? 왜 그러냐? 닥쳐, 이씨. 닥치라고.
남편한테?
혼자 있다고, 이씨. 닥치라고. 닥쳐, 이씨. 혼자 있다고, 닥쳐, 이씨. 그냥 닥치라고. 안 닥쳐? 조용히 해. 곱게 안 봐? 방송? 곱게 봐라, 방송. 지진다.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해. 혼자밖에 없다고, 이씨. 조용히 하라고, 이씨.
오십팔 치유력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십팔 재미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짭병헌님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예순여덟 명의 팬들이 남입니까? 우리가 남이가 인상 피읍요. 사장님 여기 청양고추 하나 추가요.
아,
쌀 시켜야 돼요?
밥을 좀 먹자. 에? 밥을 먹고 있기 때문에, 형님들. 아유, 다들 어서 오시고요. 추천 좀 눌러주세요, 추천. 형님들 추천만 눌러, 추천.
뭐야? 얘네들이요? 전화 연락, 연락해달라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음, 맛있어.
에휴,
음, 아, 맛있어라.
후추거리를 사오려고 그랬는데, 후추거리를 사오려고 그랬는데,
아유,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아.
여기, 여기. 다이소에는
너무 맛있어.
여기다 붙이면 돼.
와, 죽인다.
여기다가 걸.
여기 오시면요, 지천에 오시면 콩나물국밥 드셔보세요.
오십팔. 재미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해장이 딱 좋아.
아 행복하다. 너의 불행은 나의 행복. 캬. 오늘은 복권 사야지. 아이 행복해.
와, 해장이 딱 좋네. 해장국은 딱 좋아서 딱 좋아, 딱 좋아. 해장이 딱 좋습니다, 이거. <clears throat> 음. 해장이 딱 좋네. 사장님, 김치 중, 사장님, 이 김치 중국산인가요?
네? 아니, 것절이 오늘 아침에 한 거.
아, 국산이에요?
그럼.
예, 아, 그렇구나.
것절이 오늘 아침에 한 거예요.
와우. 이거 먹어야 되네, 아. 음!
네, 어서 오세요.
음! 김치 맛있다, 이거. 음! 음!
있는 맛이 틀려요.
어, 김치 맛있네, 와. 음, 김치 맛있어. 음. 음, 맛있네, 와.
네.
음.
김치 두 개 있습니다.
많이 주세요.
김치 두 개.
예, 김치 맛있어. 와. 겉절이, 겉절이.
오십팔. 재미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짭병헌 전적 삼성동 이응 이응 음식점에서 가격은 비싸고 맛이 없자 면전 음식 호평을 갈겼음. 그러자 사장님이 문을 열고 들어와 매실차를 놓으며 한숨을 내쉬고 밥과 반찬은 필요하면 말씀하시랬음.
딱 그거네. 먹으면 알아, 내가. 그 김치, 그 김치랑 이 김치랑 먹었는데 이거는 딱 그거야. 음. 딱 만든 김치야, 이거. 딱 만든 김치야, 이거. 김치 맛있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을게, 먹을게. 괜찮아. 알고 있어요. 어, 요즘에 그것 때문에 난리 난 거 알고 있어. 영상 떴잖아, 그거. 김, 김치 그 영상 떴잖아요. 중국산 김치 영상 떠가지고 난리던데, 거기. 음. 나도 알아봤어. 그 영상 봤는데 개 심각하던데?
나이키 에어 맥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넌 나에게 목욕값을 줬어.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형님 안녕하세요.
향이 안 보이는데.
형님 안녕하세요.
나이키 에어 맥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주모, 여기 팥죽 한 사발 내주시게.
자, 배고파시면 말씀하세요.
음,
오십팔 손손손 님이 별풍선 백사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잘 먹네. 공기밥 하나 더 먹자.
어. 공깃밥 하나만 더 주실래요?
네.
공깃밥이요. 예, 김치 좀 더 주세요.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좋아. <laughs> 다행이네.
네, 김치가 맛있어요. 예. 어.
금손마스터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국물 리을 피일은 안돼.
아, 공깃밥 조금만 주세요. 많이 주지 마시고요. 공깃밥 그냥 조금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십팔 재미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모님 혹시 콩나물국밥 콩나물도 리필될까요? 제가 배가 많이 고파서요.
굉장히 고소하죠? 방금 끓이신 거예요.
오십팔 재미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콩나물이 해장에 좋대. 많이 많이 먹고 콩나물 더 리필받자 해장법.
콩나물 리필 같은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 몰디브 방송? 이병헌 모르냐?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이병헌 몰라, 이병헌? 영화? 그래서 제가 어, 언제 가냐고. 언제 방송하냐고 물어본 거야.
오십팔 재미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장님 이이이이이이이이 미음 콩나물 좀 더 주세요. 코로나 아무 리을.
안 먹어, 이씨. 아, 콩나물이야, 씨. 안 먹어. 콩나물입니까?
오십팔 손손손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해장국 추가는 몇 개임?
음. 오백 개, 오백 개요. 오백 개, 오백 개, 어. 오백 개, 오백 개, 어. 십만 개면 가지. 십만 개면 당장 가는 거 아니냐? 몰디브?
아,
<clears throat>
아,
산성지 포스터를 우리 천장에다 붙여줄까?
또.
밥먹는데 인상 아예 안 좋은 거야.
오십도 있어요.
그런 거.